자기가 만약에 1억이 있다. 1억이 있다고 하면 투자하고 싶은 거. 우리 윤기님. 오늘 다크호스 더존비존 윤기님. <laughs> 윤기님은 1억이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 뭐 할 것 같아요?
아, 어, 저도 주식 스타일이 일단 아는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에 투자하자라는 게 이제 투자 철학이라서 사실 대학생이지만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1억이라면은 주식을 할 것 같은데요. 레버리지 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10억 있으면은 저는 부동산 할 것 같아요.
10억이 있으면?
사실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부동산 좀 잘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막 재개발 하시는 거 사셔가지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아, <laughs> 아, 그런 거 보니까는 아, 이거 되게 이것도 괜찮구나 <laughs> 이런 게 있어서 저도 사실 부동산은 언젠가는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.
왠지 부티가 났어요. 하윤님은요?
저는 일단 집을 먼저 살 것 같아요.
아, 집을.
네.
다 부동산에 관심이 많구나. <laughs> 네. 그러면 예를 들어 하윤님 같은 경우가 10억이 생겼다.
10억이면 저는 10억을 집을 사는데 다 쓸 것 같진 않고요. 조금 남겨놨다가 그거는 약간 삼성처럼 아예 안 망할 것 같은 기업에 네, 투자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다 모으고.
네.
끝나가는 시점에 제가 좀 투자 아이디어를 얻고 싶어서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. 사실 요즘 코스피 참 어렵잖아요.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그만큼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세계 경제 속에서 점점 좀 1등 기업도 이제 예전보다 많이 줄고 있고, 특히 제조업으로 이렇게 우리 수출을 주도했었는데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런 와중에 이제 정부가 지난주에 이제 하반기에 어떻게 경제를 운용하겠다 해서 경제 정책 방향을 발표했거든요. 그러면서 성장률을 우리 올해를 한 2.4에서 2.5% 정도로 제시했습니다. 그러면서 쉽지 않은 거를 얘기하면서 추경이 꼭 되어야 된다. 근데 이 사실 추경이 6.7조 원인데 미세먼지 심할 때 3월 달에 얘기한 게 아직 안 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얼추 막 줄다리기 하면서 아마 주고받기 하면서 이제 아마 의회에서 좀 처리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정부에서는 10조 플러스 알파에서 10대 중점 과제 중에 그 한 10조 원 이상의 규모를 좀 선제적으로 투자를 해서 좀 경기에 그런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 경제 구조를 살펴보면은 이제 한 서비스업이 한 60% 이상 차지하고요. 그 다음으로 한 20%대의 제조업, 그리고 한 5%의 건설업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사실 잘 아시다시피 서비스업이나 제조업은 정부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, 그렇다라면은 이제 건설업으로 가야 되니까 뭐 화성에 엄청난 규모의 뭐 테마파크 짓겠다, 뭐 이렇게 하고 좀 뭐 SOC에 대한 얘기를 좀 정권 초기보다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좀 증시 쪽에서 좀 어떤 좀 수익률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.
혹시 생각하시는 바가 있는지.
저부터 할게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어려운 <laughs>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우리나라 예산이 건설 쪽으로 간다라고 말을 들었을 때, 올해 한 중반 정도에, 그러니까 상반기 중반 정도에 이제 뭐 예타 면제다 해가지고 건설업 쪽으로 굉장히 좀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잖아요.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, 만약에 하반기에 좀 그런 쪽으로 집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건설업을 다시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건설업 자체가 좀 개인이 보기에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, 그렇게 많은 투자는 하기 힘들 것 같고, 그냥 좀 뭐 속된 말로 이렇게 말하죠. 삥 던진다. 그래서 그 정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희가 매달, 특히 저는 이제 작가다 보니까 매달 취업자 수가 나와요. 보면 지금 조금씩 오르고 있더라고요. 취업자 수 증감 이렇게 보니까. 근데 궁금한 게 아무래도 이제 좋은 학교 다니시고 공부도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정말 취업 시장이 어려운 거지. 이게 제가 궁금한 거는 스펙의 문제를 넘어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보니까. 그러니까 현실이 어떤지 좀 마지막으로 그런 좀 묻고 싶어요. 진짜 취업을 하는데 정말 반에 같은 과의 친구들이 취업을 못 하는지 약간 이런 약간 좀 들어보고 싶어요.
음,
이제 취업 전선에 이제 앞에 있으니까 어때요? 우리
사실 그 부분은, 제가 공대생이라서
하윤님이 일문과 이런 일문학과 맞죠? 네, 하윤님은 어때요?
네, 확실히 이공대보다는 문대가 취업이 많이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약간 뭐, 스펙 같은 경우도 인턴 경험이나 이런 게 없으면 그냥 바로 취업되는 경우는 거의 이제 드문 것 같아요, 보면. 그리고 또 인턴 같은 경우도 요즘 막 금턴이라고 막 그래서 인턴을 위한 인턴 경험이 또 필요하고 그래서 네, 요즘 보면은 네, 주변에서도 많이 네, 힘들어하는 것 같고 저도 네, <laughs> 네, 많이 고민 중이고 네, 그렇습니다.
네, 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많이 배웠습니다. <laughs> 정말 전문가 못지않은 그런 분석과 또 액션으로 참 부러운 수익률을 구사해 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 주시면은 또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저희는 좋겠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오늘 소감 어땠는지 짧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. 이번에 이쪽에서부터 가보실까요?
아, 네.
<laughs>
솔직히 이제 제가 주식을 들어간 지 1년째 넘었는데 사실 제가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산 주식이 되게 많이 올랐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되게 처음부터 주식이 쉽다고 느껴져서 그런 자세, 처음에 시작한 자세 때문에 실수도 되게 중간중간 많았고 큰 어려움도 되게 많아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처음에 이제 동아리에 들어와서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, 그전엔 약간 뭔가 감에 의존해서 좀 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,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하는지 그런 툴 같은 것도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. 요번에, 그러니까 이거 찍었을 때도 이 주변의 학우분들이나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 이제 들으면서 네, 많은 저도 도움이 <laughs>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보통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혼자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 있는데, 이런 기회 덕분에 많은 분들의 의견도 들을 수 있고, 사실 그런 기회가 쉽지 않았거든요. 대학생의 신분의 입장에서. 이제 그래서 그런 생각도 공유할 수 있고, 또 뭐 아이디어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여서 좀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최근에 좀 힘들었었는데, 이렇게 오늘 같은 좋은 일 덕분에 좀 스스로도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요. 이제 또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에 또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될지 좀 윤곽이 잡힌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다음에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또 맨 앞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<laughs> 어쨌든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하윤님 긴장하세요.
네.
와, 오. 네. 아, 저는 대학교 때 뭐 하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친구들 보니까 저는 그때 미팅, 소개팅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근데 정말 똑똑한 친구들이고 지금부터라도 제가 이제 여기에서 인사이트나 이런 걸 얻어서 조금 공부 열심히 해서 저도 주식이랑 이런 데 조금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엄청 많이 들었어요.
역시 사람들은 말랑말랑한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된다라는 오늘 교훈을 많이 얻었습니다. 저도 사실 제가 나이가 이제 지금 이제 곧 있으면 50 이제 가기 직전인데 워낙 이제 머리 굳어 있는 사람들 얘기만 들어보다가 오늘 말랑말랑한 우리 대학생들, 특히나 이 투자도 아주 잘하는 아주 똑똑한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제가 오늘 훨씬 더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
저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참 참신한 시간 그리고 또 많이 배움을 얻어가실 수 있는 동시에 즐거움도 함께 선사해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희망을 안고 이 고대 캠퍼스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우묻현답 화이팅!